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5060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5060이신 분들께서 인기 노후 대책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국비를 지원받아 자격증 취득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국가 전문 자격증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도 언제든 재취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국가에서 인정하는 국가 전문 자격으로 소정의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국가시험에 합격하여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으로 국가전문 자격증을 보유한 만큼 노인의료복지시설이나 재가노인복지시설, 방문요양, 방문목욕, 가족요양 등의 재가서비스를 통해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신체활동 또는 가사활동 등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주로 청결유지, 복약도움, 욕창예방, 말벗 등 정서적 지원 등의 업무를 통해 매월 안정된 급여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요양보호사 자격증만 보유하고 있다면 연세가 많으신 부모님이나 지병이 있으신 가족의 케어도 가능한데요. 가족 요양으로 집에서 가족을 돌보며 매월 수십만 원의 정부 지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 요양급여를 지급받기 위한 조건은 첫 번째, 보호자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소지해야 하고, 두 번째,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아야 하며, 세 번째, 보호자가 월 160시간 미만의 근로를 하는 분이어야 합니다. 가족요양급여도 케어링에서는 업계 최대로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90분을 케어하면 30,170원을 지급하고 60분을 케어하면 22,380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가족요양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내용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와 간병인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물론 비슷하지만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보통 노인성 질환 등으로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들을 돌보고, 간병인은 일반 사고나 상해, 그리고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을 받지 못하신 어르신들을 돌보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국가 자격증 보유 여부입니다. 요양보호사는 국가시험에 합격해야만 자격을 취득할 수 있지만, 간병인은 특별한 자격이 필요 없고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요양보호사는 언제든 재취업을 할 수 있고 노후에도 안정적인 직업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요양보호사 자격증 시험의 난이도는 어떨까요? 연세가 있으시거나 간병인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어렵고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교육원에서 수업을 듣고 실습을 거친 이후에 시험에 통과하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 2021년에는 90.8%, 2022년에는 91.4%로 높은 합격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격증을 취득하고 일을 하시는 많은 요양보호사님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일이 힘든 만큼 요양보호사님들의 급여 수준도 개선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맞는 말씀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요양보호사님들 중에서 업무 과정에서 성희롱이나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파출부처럼 취급당하는 경우도 있고 힘든 노동에 비해 급여가 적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요. 요양보호사님들의 만족도를 살펴보면 실제 하는 일에 비해 급여가 적어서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시급은 평균적으로 시간당 11,000원 정도의 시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고 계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일도 어렵고 힘들지만 시급이 적다 보니 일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일을 하기 위해서는 방문요양센터에 먼저 등록을 하게 되는데요. 센터를 통해서 급여를 지급받으면 모든 센터의 급여가 똑같을 거라 생각을 하시지만 센터마다 시급 차이는 천차만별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센터의 평균 시급이 11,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루 3시간을 근무한다고 가정해보면 13,000원을 지급하는 케어링과 많은 급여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월 12만원, 1년으로 환산해본다면 156만원이라는 큰 금액을 손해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센터에 등록을 하실 때 잘 알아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같은 일을 하고 높은 급여를 주는 곳이 있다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맞습니다. 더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많은 요양보호사님들을 위해서 어르신 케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업계 최고 수준의 급여를 지급하는 곳을 알려드릴 텐데요. 보건복지부 산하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압도적으로 높은 시급을 제공하는 케어링이라는 곳입니다. 최근 물가가 사상 최대로 오르고 고용보험 인상까지 겹치면서 생계가 힘들어진 요양보호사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케어링에서는 또 한 번 급여를 인상하였습니다. 7월 1일부터 방문요양 시급을 12,000원에서 13,000원으로 인상하였는데요. 어렵게 일을 하고 계시는 요양보호사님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해 전국 어디에서나 최고 수준의 급여와 처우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고 개선해 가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내용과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나 자세한 문의는 케어링으로 문의를 하시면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같은 일을 하고 더 많은 시급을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해당 영상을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